네, 좌우파의 사상은 현실에서 임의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난 좌파하고 싶다. 난 우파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맘대로 좌파 우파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물론 정치적으로야 뭐 그러니까 어느 쪽 정치가 더 유망하니까 이쪽 정치로 들어갈 수 있고 저쪽 정치파 바로 들어갈 수 있고 그렇게 하는 거 우린 많이 볼 수가 있죠. 이제 어느 정치가 유리하고, 그리고 특히 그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우파 정치가 있고 좌, 좌파 진보 정치가 있, 있는데 지금은 그 사람 아마 정치 활동 안 하죠. 이제 근데 어, 그 S대 서울대 법대를 최우수 성적으로 수석 입학 졸업하고 가장 우수한, 게다가 또 여학, 여학생이에요. 그러니까 최고 엘리트가 제일 한 세상에서 제일 하, 할 만한 가장 좋은 직업이 뭐예요? 물론 이제 예, 법관 판사도 있지만 그보단 정치죠. 그러니까 정치에 나간 거죠. 그리고 정치에서 중에서도 뭐냐면 가장 유명한 게 뭐냐? 진보 정치. 그래서 진보 정치로 원래는 그렇게 그렇게 그 사람이 그건 아니래요. 누가 또 뭐, 모 국회의원 얘기로는 지금도 이제 현역을 활동하고 있는 어떤 이 사람과 같은 이제 그 주사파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은 이 사람은 이제 이쪽으로 약간 이쪽으로 전향돼 있죠. 예. 근데 이, 이 사람의 얘기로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그 사람 원래 그런 사람은 아니었는데 하여튼 뭐 제가 특정인 얘기도 안 하면서 그, 그렇게 뭐하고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 지금 정치인들 여러 가지 예, 예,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뭐 같은 시대에서 이제 이 사람도 이 사람도 뭐 학과나 전공은 전혀 다르지만은 이 사람도 상당히 엘리트들이 많이 다니는 학과라고 있는 에 있는 사람입니다. 주사파로 있다가 지금은 조금 약간 보수적인 이제 그런 쪽 하고 있고, 근데 이 사람은 지금은 정치 안 하고 있죠. 근데 왜냐면 당도 해체가 됐으니까. 그런데 그 그런데 이 사람이 이 정치를 하는 이유가 이게 근본적으로 뭐 이 사람이 좌파 아주 강경 좌파 이런 쪽으로 태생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일종의 진로식으로 가장 우수하고 가장 똑똑하고 게다가 여자라는 프리, 프리, 프리미엄도 있고 이런 사람이 예, 하기에 가장 좋은 곳이 진보 정치였단 말, 어떤 것이죠. 그래서 이쪽으로 뛰어들었는데 이게 이, 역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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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바로 또 실패의 원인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만약 이 사람이 진짜라면 정말 성공했다거나 감옥에 있다거나 그럴 건데 지금은 감옥에도 안 있고 그냥 변호사 하면서 그냥 그대로 있죠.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일종의 직업적으로 가질 수는 있습니다. 정치에서는. 하지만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사람들도 이 사람도 가끔 이제 보수 그런 쪽으로부터 이제 뭐 어, 원래는 좌파다 뭐 그런 비난을 받고 있지만은 이 사람도 그러니까 그렇게 뭐 태생적인 그렇게 골수 좌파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태생적인 어떤 이념 스펙트럼은 그냥 여기에 이렇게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그 자기가 현실적으로 어떤 그 정치라든지 어떤 태도를 취할 수는 있어도 예, 자기는 다 이쪽에서 어느 쪽으로 어떻게 어느 쪽에 위치한가는 태성적으로 일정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런 말입니다. 후천적인 교육으로 되는 것이 아니면, 그러니까 어, 뭐, 많은 사람들이 사람의 인간성 뭐 어떻게 여러 가지 성향 이런 것 갖다가 가정 환경, 집안 교육, 뭐, 뭐 태생적인 뭐 그러니까 성장 과정 뭐 그렇게 얘기하고 하는데 같은 집안에서 자란 형제도 사상이 다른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같은 그 예를 들면서 저는 이제 실제적인 뭐 예를 든 게 아니라 그냥 두 개의 소설을 들었습니다. 그럼 소설은 허구인데 왜 그러냐? 그게 아니죠. 이제 소설로까지 나왔다는 건 그런 경우가 워낙 보편적이고 그러니까 모범적이니까 인용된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설 태백산맥 모르는 분 없지. 태백산맥에는 이러한 내용이 줄기가 되었다. 여기 참 제가 쓰면서 후회되는 게 좀 더 자세히 쓸 걸 너무 간략히 요점만 얘기했는데, 태백산맥에는 이제 염상진, 염상구 두 형제가 있죠. 그래가지고 형 염상진은 이제 공부 잘하고 아주 그냥 우수한 그런 사람인데 자기의 집안도 괜찮았지만 이제 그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위한 그 동정심, 착한 마음, 그것 때문에 좌파를 했고, 동생 염상구는 그냥 그 열등감 그런 것 때문에 항상 이제 다른 사람들과 싸우고 이제 이기는, 이기는 거를 항상 추구했고, 그렇기 때문에 우파를 했다. 그러니까 어, 그야말로 이제 좌파는 좋은 사람이고 우파는 좀 그런 사, 사람이다. 그보다 못한 사람이다. 이런 이제 예, 기준으로 이렇게 정한 거죠. 사실이 또 대개 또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차츰 차츰 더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문학의 자매 소설가 샤롯 브론테와 에밀리 브론테의 경우도 자, 샤롯 브론테의 제인 에어이죠. 그리고 폭풍의 언덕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이 여담으로 우리말로 자연스럽긴 했지만은 이건 번역 아니라고 봅니다. Wuthering Heights라고 했죠. Wuthering 비바람. 예? 비바람이 Heights, heights는 그냥 heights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heights. 그러니까 높은 곳이니까 언덕이란 건 기울어진 걸 말한 거죠. 거죠. 기울어진 것. 그리고 그 폭풍, 폭풍은 바람만 부는 거잖아요. 근데 withering은 비바람이죠. 그러니까 비바람의 고원, 풍우의 그거 참 잘못 쓰네요. 그러니까 그 에밀리브론테의 Wuthering Heights는 정확한 번역은 풍우의 고원, 풍우의 고원이라고 해야 맞다고 보는 겁니다. 높은 곳에 비바람이 네, 비바람이 분다. 풍우의 고원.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서 그럼 해설을 좀 하겠습니다. 책을 보신 분들, 가지신 분들은 특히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제인 에어는 좌파적 사상이었는데 제인 에어가 중요했던 것 중에 하나는 그전 이제까지의 모든 소설 같은데 그런데 주인공이 이제 좀 잘난 사람 그런 걸 얘기했는데 미모의 사람, 이제 제인 에어는 외모가 평범하고 그리고 이제 그냥 그야말로 외모상은 별 볼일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이제 자기의 그, 어, 인생을 개척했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실제로 어? 이 자매들의 그 제인 에어보다 맏이 두 명인가 그 어떤 기숙학교 그 거기서 이제 먼저 죽은 경우가 있었죠. 결핵 걸려서. 그러니까 근데 어린이들을 아주 이렇게 좀 하드 트레이닝을 했죠. 좀 이제 그렇게 그런 걸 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그 어떤 보수적인 교육 좀 그런 거를 부정적으로 보고 자유스럽고 편한 교육 이런 것을 주장하니까 대체적으로 좀 좌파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제. 그리고 그 폭풍의 언덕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풍의 고원, 이쪽 이거의 어, 내용에는 히스클리프라는 사람이 나오죠. 히스클리프는 어, 히스클리프라는 이름도 heath라는 이제 풀 이름이죠. 그냥 이렇게 그야말로 그러니까 볼품없지만 자꾸 막 자라는, 우리도 들에 가 보면은 그냥 뭐 별 볼품 없으면서 막 자라는, 아무, 아무 데서나 빠짐없이 자라는 그런 풀들 있죠. 예, 그러, 그러면서도 그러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의 꽃은 피우죠. 그러니까 heath, heath라는 것이 좀 이제 강인한 그런 느낌을 주죠. 그러니까 클리프, 언, 이렇게 벼랑, 벼랑, 언덕 그런 거. 그러니까 그, 그 마치 이제 벼랑 위에 끝 피는 heath처럼 이제 그 모질고 강, 강인하게 사는 사람이라는 그런 거, 거죠. 이 사람은 뭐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니까 저기 히스클리프 그 어떤 그 그야말로 염상구처럼 그렇게 버려진 그냥 이제 그 소외된 사람을 그러니까 주워와서 길러지다가 여러 가지 수모를 당하다 결국은 자기가 승리하죠. 그러니까 그 복수를 하고 인생 승리, 그러니까 자기가 모든 것을 갖게 되고 그런 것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파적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두, 두 개의 소설로도 얘기되듯이, 그러니까 똑같은 집안에서 유전, 같은 유전자로 같은 환경에서 자랐는데도 한쪽은 좌파, 한쪽은 우파 이렇게 나오는 게 보니까 좌파, 우파는 결-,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어떤 이런 그 유전자나 교육 환경이 아니라 바로 영적인 그 요인에 의해서, 예, 분화된다. 이렇게 우리가 증명, 논증이 되는 겁니다. 논증이. 그러니까 그 좌파 우파는 그 유전이라든지 교육 환경에 의해서 결정되지 않는다. 어? 이거를, 이걸 부정하려면, 수학으로 부-, 부정하려면 부정, 그렇지 않은 예를 하나 들면 되는 거죠. 예를 벌써 두 개나 들었고, 이 소설이라는 건 실제로는 더 훨씬 엄청나게 많은 그런 예가 있는 거니까 이걸로는 증명이 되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개인의 좌우파의 분화는 여기서 결론이 나오는 게, 여기서 논증이 나오는 게 뭐냐면 그 누적된 전생에 의해 형성된 영혼의 개성과 현생의 탄생 환경의 어울림 여부에 기인한다. 이건 참으로 참 길지 않은 문장이지만 많은 핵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누적된 전생에 의해서 형성된 영혼의 개성. 전생에 어떤 성향을 많이 살아왔으면 그, 그것을 어? 그러한 성향들을 많이 배웠으니까 전생에 살았던 그렇게 뭐죠? 어떤 민족, 한국 민족으로 많이 살았으면 한국 민족의 성향이 있고, 남자로 많이 살았으면 남자의 성향이 있고, 여러 가지 부자로 살았으면 부자의 성향이 있고 그런 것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그런 성향을 가진 영혼이 자기하고 계속 어울리는 곳에 태어나면은 세상에서의 상태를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아, 세상은 활동적으로 자기가 할 만한 곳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울리지 않는다면은, 아, 이건 세상은 나하고 맞지 않는다. 이 세상은 잘못됐다. 더 나아가면은 더러운 세상, 세상을 바꿔야 한다. 이런 말로 나오게 되죠. 그 다음에 드디어 얘가 나옵니다. 부유한 환경에 익숙한 영혼이 가난한 환경에 태어나면, 아, 전생에 부잣집으로 살았어요. 그래서 그 먹고 사는 건 걱정 없이 자기 하고 싶은 일 하고, 어? 사람들 앞에서 대접받으면서 그냥 돈 쓰면서, 아까 어, 여러 가지로 그냥 그 자기 하고 싶은 일, 그러니까 전생에 부잣집이어서 이렇게 그 젊을 때부터 그냥 계속 남들을 다스리면서 어떻게 지도하는 일을 했어요. 남들 그러면서 남들을 다스리면서 이렇게 그 경영하고 그런 좀, 좀, 그런 일을 해왔는데, 전생에 가난하게 태어났으면은 일단 남들 앞에서 이제 뭐를 해야 되는데, 지도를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 일단 자기 먹고 살아야 되는 공장이라든지 어디 취직해서. 그런데 그 자기의 적성은 오히려 남들을 지도하고 남들을 이렇게 다스리는 건데, 그거 그게 그럴 환경이 전혀 안 되고 남 밑에 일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이게 괴롭겠어요. 그냥 힘들고.
그 자기 가난한 생활 같은 것이 도저히 자기가 안 맞고 이제 그냥 에, 바꿔지고 싶어 하죠. 이제 익숙하지가 않은 거니까 더욱더 불만이 크죠. 반대로 또 가난한 환경에 익숙한 영혼이 부유한 환경에 태어나면 전생에 가난하게 살아서 힘들게 어렵게 살았는데 부유하게 하고 꼭 일, 일을 꼭 열심히 안 해도 그냥 막 돈이 막 생기고 그냥 이제 그 더 어, 뭐 먹고 살리기 위한 일 말고 더 이제 재밌고 더 좋은 일 하라 이렇게 막 기회가 막 주어져요. 근데 그걸 그렇게 그걸 하자니 막상 잘 할 것도 없거든요. 뭐 예술을 하라, 공부를 하라. 에? 그래도 뭐 별로 공부할 것도 없고 뭐 예술도 아무나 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돈은 여유는 남아있는데. 그러면 자기 그러면 뭐냐, 자기가 어울리지가 않아요. 자기가 누리는 부유함에. 그런데 또 이게 그 아직 이제 영적 수련이 덜 돼 있고 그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부유한 게 나오면은 이건 돈을 가지고 어떤 자꾸 쓰고 어떤 자꾸 권력이라든지 이게 뭐 그러니까 쾌락을 얻는데 그런데 많이 쓰려고 애를 쓰지만 또 어느 정도 이제 가난한 생활로 수련을 많이 쌓은 그러한 정도의 영혼이라면 자기가 누리는 부유함에 미안함을 가지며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운동을 하고 싶어 하죠. 그러니까 태백산맥의 영상진처럼 그렇게 좌파적 운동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대개 그런 사람들은 어, 우리가 좌파적인 문학작품에 뭐 착하게 묘사되고 이렇게 좋은 사람으로 묘사되죠. 그 사실이 어느 정도 영성적으로 어느 정도 향상된 영혼이기 때문에 전생의 가난한 사람을 겪은 다음에 이것을 이제 좀 더 어, 다른 사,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전생에 자기가 겪은 사람들을 위해서 전생에서 무슨 일을 하고 싶어하는 거죠. 이에 따라 두 경우의 사람은 좌파적 성향을 띠게, 띠게 된다. 그러니까 어울리지 않으면 좌파다. 이제 부유했다가 가난해진 사람도 좌파고, 가난했다가 부유해진 사람도 좌파고, 현상하고 똑같아지면 전생으로부터 익숙한 환경에 태어나게 되면 이미 그 환경에 대처하는데 경륜이 누적된 상태이므로 가난하든 부유하든 현실에서 자기 본분과 인생 개척에 힘쓴다. 이건 이제 과거 봉건제도에서도 많이 이렇게 그냥 좀 거듭해서 태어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부유하게 태어나거나 귀족으로 태어났어도 그냥 자기의 일, 본분, 그, 그, 뭐 양반집에서 그냥 공부해서 과거에 합격하고 그런 거야지, 뭐 자꾸 뭐 가난한 사람들 위해서 자기가 남는 재산을 갖다 줘야겠다, 나눠야겠다 이런 생각을 자꾸 갖고 그러진 않죠. 자기 그 역할을 충실하려고 하는 거예요. 가난한 서민으로 태어난 사도도 이렇게 계속 이쪽으로, 아직 이쪽의 수련에 익숙해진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우리 옛날 이야기 보면 그냥 서민, 어, 하인이 그냥 양반집 분들이 이렇게 내리는 어떤 호의, 어떤 좋은 그 은덕에 오히려 감사하고 그 자체를 행복해하죠. 이제 이렇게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돈 돈 자체를 그냥 아까 어, 만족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꼭 만족이할 것까지는 아니지만은 이제 자기가 이제 예, 가난한 집에 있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뭐 크게 이렇게 그러니까 불만을 갖거나 그러지 않는 거죠. 자기는 이렇게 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에 따라 우파적 성향을 띠게 된다. 그러니까 그 보통 또 진보 좌파적인 사람들 다 많이 비웃죠. 이제 왜 자꾸 가난한 사람들이 우파를 찍냐 그러니까. 어? 그 물론 이제 그런 게, 그런데 실제로는 이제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런 현재의 생활만이라도 제대로 지내고 싶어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제 그러니까 그 자기의 그 유교적 관점에서 보면은 자기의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영적 성장이 일단은 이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그래서 강조하는 것이 좀 보수적인 이제 이념입니다. 그러고서 우리가 좀 더 재밌는 게 있죠. 여성으로서 익숙한 영혼이 여성, 남성으로 태어났거나 반대의 경우, 이거 아주 재밌는 화제입니다. 여성으로 익숙한 영혼이 남성으로, 그러니까 전생에 여성으로 많이 태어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으로의 삶에 익숙해요. 이런 사람이 남성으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누구는 이제 물론 이제 태어나기 전에는 하늘에서 아 이번에는 영적 성장을 해서 남성을 한번 겪어보자 이렇게 하기로 해서 이제 시작된 것이죠. 그런데 해보니까 웬걸 이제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포기하고 성전환 수술을 하고 그런 경우도 있는데, 당연히 이제 종교적으로 이게 부정 비판되듯이, 그러니까 자기의 영적 성장을 해서 이번에 새로 남성도 겪기, 입장도 겪으려고 하는 건데, 그거를 그냥 말을 했으니, 어? 그 하늘에 태어나기 전에 그 약속을 어긴 거죠. 그래서 비판이 되는 거죠. 여기서는 간략히 이념적으로 얘기했는데, 에, 여성으로 익숙한 영혼이 남성으로 태어나거나 반대의 경우, 남성으로 익숙한 영혼이 여성으로 태어났을 경우, 성역할의 벽을 인정 안, 안, 않으려 한다. 그러니까 자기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우리가 동성애 트랜스 여러 가지 그 퀴어 축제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성역할 그런 걸 인정을 안 하려고 하죠. 남자가 이제 이렇게 막 공개의 장소에서 자꾸 벗고 이렇게 나오는 거 보기 싫은데도 그 자들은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싫어하는 걸 인정을 안 하죠. 이제 자꾸 여자처럼 이제 그 벗어보면 사람들이 보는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런 걸로 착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동성 축제에서 그렇게 보기 싫게 이렇게 남자들이 벗고 나오는 거 그런 것들이 이제 착각을 하는 거지. 그, 그, 그런 관성이니까 어, 벗으면 딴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어? 그건 여성의 입장이죠. 그런데 그런 걸로 착각을 하고 이제 막 그렇게 예, 그런 축제를 벌이려고 하는 거죠. 이제. 그리고 어, 남성 반대의 경우, 남자로 익숙한 사람이 여성의 경우, 이건 책이 다른 책에는 하여튼 남성적인 영, 어, 성향을 많이 가진 사람이 여성으로 태어나면 오히려 유리하다고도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성은 이제 그, 그, 그 자체로 일단 프리미엄, 이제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더 좋아하는 그게 있죠. 그러니까 모임이나 자리에서 더 환영받고. 그런데 그러면서도 근데 여성은 이제 성격적으로 소극적이고 여러 가지로 그 남자의 논리적인 사회 풍토에 맞추지 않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게 다 또 핸디캡으로 작용하는데, 남성적인 어떤 여러 가지 성향과 그걸 익숙한 영혼이 여성으로 태어났으면은 활동이 유리하죠. 그러니까 여성 정치라든지 여러 가지 좀 그 권력적인 거 그런 거 하는 것도 오히려 이런 경우가 많이 있죠. 정치 여성 중에서 좀 성공하고 출세한 사람도 오히려 이런 경우가 좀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에, 이렇게 꼭, 꼭 긍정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이제 물론 아까의 뭐 동성애적 그런 것처럼 여성도 이제 좀 지나치게 여성인 것을 부정하는 에, 그런 경우도 좀 있죠. 최근에 미국의 뭐 여성 축구 부장도 뭐 이렇게 자기 그냥 생, 그 모습은 거의 남자처럼 하고 다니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여성 축구를 인정하다 인정하라. 그러면 남자하고 같이 하든가 해야, 해야죠. 그런데 남자보다 능률이 떨어지고 그 다만 어, 여성이라는 그 더 그 보기 아름다운 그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나름 이제 여성 스포츠를 인정하는 건데, 여성의 그런 것을 이제 강조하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외양은 남자하고 똑같이 그러면서 다만 더, 더 이제 성적이 더 떨어지는 그런 거 가지고는 그 여성 스포츠를 인정받기가 어렵죠. 이제 그 반대급부로 남성보다 다, 다른 반대급부로 그 여성의 그 미를 강조하는 어느 종목이든 그래야 경쟁력이 있는 것이, 것이죠. 근데 그걸 부정하려 하는 거죠. 성역할의 차이를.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남녀의 성역할의 벽을 인정 않으려 함으로 좌파적 성향을 띠게 된다. 그러니까 좌파가 바로 남자 여자의 성을 별로 인정 않는다. 성적인 것을 좌파라고 하죠. 이미 익숙한 성으로 태어난 사람은 여성다움과 남성다움이 자연스럽게 발현되므로 우파적 성향을 띠게 된다. 이게 좀 익숙하게 이렇게 온 사람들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남성은 남성적이고 여성은 여성적이고 이렇게 그런 것이 더 자연스럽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각각의 역할을 충실히 하는 것은 우파적인 성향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음, 핵심이지만은 이만큼으로 하고, 그 다음에 민족과 국가, 좌파 우파에 대한 이제 몇 가지 요점이 여기에 계속 나오, 나옵니다. 특히 민족과 국가, 이제 애국심 이런 것은 앞으로 이제 좀 더 지금의 관점을 더 추가해 가지고 아주 중요한 이제 강좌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